일단 정권 창출에 실패했다는 건 일정하게 민주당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 지금 사실 지방선거가 끼어가지고 좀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사실 반성할 시간이 부족한 상황인데 이게 끝나고 나면 우리가 왜 졌느냐 이걸 복귀를 해야 될 텐데 그 조언을 좀 해줄 수 있나요?
음, 음.
어떤 부분을 민주당이 고쳐야 된다?
아유, 이게 저 뭐 다른 무엇보다도 그 국민의 마음을 잃은 거예요.
음,
다수 국민의 마음을 잃은 거예요.
음, 음,
그걸 인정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음.
윤석열이 좋아서 찍었다기보다는 이 정권을 심판하려고 지난 정권을 심판하려고 윤석열을 택한 거지 윤석열 좋아가지고 찍은 사람 별로 없어요.
그렇죠, 사실은. 윤석열이 그렇게 된 거는, 예,
내가 봤을 때는.
음,
그거는 가능하지 않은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을 알아야 됩니다.
음,
자기가 좋아서 찍은 게 아니라 그 자기 그러니까 그 지난 정부를 그 심판할 목적으로 해서 자신이 이제 선택됐는데 자기도 심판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심판 받아본 적이 별로 살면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 뭐 검사란 자리는 누군가를 단죄하고 뭐 신이잖아요, 사실 <laughs> 거의.
음, 음. 심판을 받은 적이 있긴 하죠. 뭐 징계위원회에 회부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럴수록 그 사람은 자신의 권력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겠는가, 힘 있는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겠는가를 골몰해왔던 사람이고 끊임없이 속여왔어요.
음, 음, 예, 음,
어? 문재인 대통령 속여가지고 검찰총장 된 거 아닙니까?
음,
가장 개혁적이고 가장 그 혁신적인 그런 검찰의 그 미래를 얘기했던 사람으로서 뭐 검경 수사권 조정이니 뭐 무슨 공수처니 다 지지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됐는데 되자마자 조국을 털었지 않습니까?
음, 음,
속인 거예요. 그 지금 윤석열이 뭐 공약을 뭐 어겼다 그러는데 그 예상이 안 됩니까? 그게 예상이 당연히 돼야지요.
음,
그 윤석열은 자기가 어떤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라면은 사람들 속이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괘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염치 같은 걸 느끼질 않아요.
음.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뭐 공약 위반, 뭐 어떤 사람은 또 취임사 뭐 분석하던데 그건 정말 쓸데없는 짓입니다.
뭐 자유가 뭐 몇 번 나왔다 뭐 이렇게.
음, 아니 측근들하고의 대화가 그의 진심이자 인생관이자 철학이자 앞으로의 그 국가의 미래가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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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여튼 뭐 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왜 졌는가? 그러니까 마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진 거예요.
음,
왜 마음을 잃었는가?
음,
저는 부동산 문제도요.
음,
이게 사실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많이 풀린 구조 속에서 비단 문재인 정부가 이 부동산 규제책을 잘 만들지 못해서 그랬다?
음, 네,
그거보다는 일단 그것도 역시 좀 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부자들한테 부자들은 뭐 계속 저쪽을 찍을 겁니다만은 여러분들께 세금을 많이 내주셔가지고 국가가 사회적으로 약한 분들, 이런 분들을 돕는데 정말 많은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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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앞으로 정부는 이 세금을 허투루 쓰지 않겠습니다 라면서 몸 낮춰서 대통령이 한마디라도 했으면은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렇죠. 음, 아,
이제 한 최소한 27만 표 차는 좁힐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근데 이 정권 초부터 뭐 비단 이 부동산 부자들뿐만 아니라 이 정부에 역행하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악마화해온 측면들이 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악마라서 악마화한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들의 그 재기의 가능성,
음. 근데 그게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사실 드러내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게 정치지 않습니까?
음, 음,
이렇게 딱 달래기도 하고 줄 거 줄 거 뺏을 거 뺏고 이렇게 그게 좀 미숙하지 않았나.
음, 음. 나쁜 사람들이 있죠. 사실 뭐 수구 언론이나 이런 정말 불법을 일삼는 재벌이나 이런 사람들은 아주 간결하게 법으로 다 대응하고 뭐 바타바타 얘기하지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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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말은 많은데 처단은 하지 않고, 그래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명분과 명분을 자꾸 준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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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실질적인 그런 국민들, 그 다수 국민들이 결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은 부동산 그 규제나 그 세금이 강해져 가지고
음, 음,
피해를 보는 국민들이 불특정이게 되면은 그게 또 결집이 됩니다.
음, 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특히 의식주 문제는 잘 다뤄야 되거든요. 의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식 보십시오.
네, 그렇죠.
예전에 뭐 저기 광우병 쇠고기 왜 일어났겠어요?
음,
먹는 문제니까 그런 거예요.
네.
뭐 이념의 문제가 아니었잖아요, 그거는.
중요하기도 하고 또 그때 거기서 좀 차별당한다 느껴지면 빈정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무상급식으로 민주당이 덕봤던 거고.
음, 음,
주는 어떻습니까? 부동산 문제 아니에요.
음,
부동산. 부동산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저는 뭐 부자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집을 구하지 못해서 경기도로 밀려난 사람들.
음, 음,
예. 그리고 서울에서 계속 올라가는 뭐 월세 전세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
음,
그 두 층이잖아요. 부동산 불만층이. 그 집값이 계속 올라가길 바라는 층과 그리고 또 아니 집값이 올라가다 보니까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들, 그리고 또 월세 전세 그 비용이 계속 올라가면서 예, 이런 사람들.
그렇죠. 세금 많이 내는 건데 종부세, 음, 집을 포기해야 되는 사람.
이 두 가지 사람들을 둘 다 잃은 거는 이거는 정치가 잘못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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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한쪽을 택하든지 아니면 둘 다에게 원성을 좀 적게 받는다든지 그게 있었는데 그냥 어설프게 문제를 접근하다가
음,
대개는 규칙으로, 룰로 어떻게 한번 좀 바꿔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정서의 문제거든요.
음, 음. 저 정세는.
정서의 문제를 너무 간과해 왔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정서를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정치가 필요한데 그런 발상이 있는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이 기승전 이재명이 되는데 민주당 정치인 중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음, 음,
이런 일상에서의 어떤 시민들의 고충과 또 염려와 불만을 선제적으로 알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유일한 행정가가 바로 이재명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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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경기도에서 지난번 이겼잖아. 이건 기현상이에요.
예, 음,
왜냐? 서울에서 결국에는 집값이 올라가는 바람에 살지 못해서 경기도로 온 분들이 상당수인데 그분들이 민주당을 찍었단 말이에요.
음, 음,
누구 때문에 경기도에 왔는데, 그런데 5% 가까이 이긴 거 아닙니까?
음, 음,
이거는 이재명의 그 행정으로
음.
결국에는 설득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 설득을 한 거니까 자기를 반대하거나 싫어했던 사람들도 설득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재명의 가치를 좀 민주당이 좀 알고요.
음, 음,
아마 또 이제 당대표 선거에 8월에 이제 이재명 후보가 나가면은 대장동 들먹이는 이런 <laughs> 경쟁자들이 나올 겁니다.
음,
저기 이낙연 씨 보니까 그 뭐 대장동 건과 관련해서 조금 더 생각이 바뀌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
음.
네.
또 뭐 그걸로 그걸 지렛대로 또 뭐 일단 자기 정치적인 입지를 세우려고 하겠죠.
아니 사실은 대장동 건과 관련해서 윤석열이 처음에는 조용히 있었어요.
음,
그걸 쟁점화한 사람이 유승민하고 홍준표지.
음,
한동안 윤석열은 조용했어요. 왜 그랬겠습니까?
음,
뭐 김만배 녹취록에서 다 나오잖아요.
음,
예. 결국에는 경선에서 이기려고 대장동 건으로 한번 판을 한번 흔들려고 했는데, 그것도 여기서 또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이낙연식으로 정치에서는 그 어떤 네거티브 이슈를 가져와도 먹히지가 않는다.
음, 음, 음,
그 점을 또 분명히 이낙연 씨는 알아야 될 거예요.
음, 음,
또 정치를 계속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네거티브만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생태탕 보십시오.
음,
오세훈.
음, 음, 그러니까,
그거 치명적이거든요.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 응? 뭐 이런 것들이 별로 먹히지 않았던 건 뭐냐면은 심판정서가 견고하면은 그 어떤 그 심판의 대안으로 거론되는 사람의 허물이라도 그게 다 그냥 덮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이재명의 명망, 뭐 김부선 나오고 뭐 저기 저 뭐야 그 혜경궁 김씨 관련한 트위터 나와도 그 2018년 지방선거에서 압승했잖아요.
음, 그렇죠.
과반을 넘어서 60%를 넘은.
예,
그게 왜 그러겠어요?
이재명의 그 성남시정에 대한 그 평가, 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인기, 이런 것들이 더해진 거 아닙니까?
음, 음,
제 아무리 그걸 떠들어대도 안 먹힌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네거티브만으로 판을 뒤집어 엎는다는 거는 이제는 그거는 전혀 통하지 않는 얘기다 라는 걸 이번에 좀 단단히 느끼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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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지금 윤석열 정부에 대한 좀 기대치가 굉장히 낮잖아요.
네.
근데 여당 지금 뭐 민주당이 의석수도 170석 가까이 되고 이러는데 앞으로 그 정국은 어떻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예,
일단은 지방선거 결과를 봐야 되는데, 서울이 좀 많이 좀 격차가 나는데 좁혀질 수 있다면, 또 윤석열이 20일 안에 교통체증 문제라든지 이런 그 시민들에게 피부에 와닿는 불편 그리고 불만을 많이 양산해낸다면 이 송영길만으로 어떤 그 판세를 흔들 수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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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지금은 뭐, 예,
예. 그렇게 돼서 만약에 서울마저 이긴다면은, 그래서 나머지 지역은 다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음, 음,
적어도 이제 서쪽은 다 이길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그러면은 그때는 윤석열은 바로 이제 레임덕이 들어가는 거죠.
음. <laughs> 벌써, 벌써
레임덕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근데 물론 이제 레임덕이 이제 없도록 하기 위해서 초기에 또 어마어마한 또 이제 보복 수사를 할 겁니다.
음,
틀림없이 그 길밖에 없어요. 그러면 더 국민들이 거기서 이반하는 거죠.
음,
어? 야, 너나 잘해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의 지지율보다도 윤석열 지지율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한동훈이 얻어맞을 겁니다. 왜냐?
음,
한동훈이 윤석열의 아바타 아닙니까?
그렇죠.
현재로서는 얻어맞게 되고, 어?
지금은 뭐 그런, 음,
그러면 또 한동훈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진 않고 어떻게든 또 협박 수단을 또 동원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드는데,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권력 투쟁이 벌어지게 되면은 저기 법사 그 계열 있는 사람들하고, 예, 법사 계열 사람하고 한동훈 이쪽 라인하고 아마 충돌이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고, 그 와중에 더 지지율은 바닥이 날 것이고, 그러다 이제 김건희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음, 음, 음. 수성에서 건진 법사 우리. 음, 음,
김건희가 만들어내는 춤은 또 어마어마할 것이고, 그러면서 아마 집권 1년 차쯤 되면은 거의 몰락의 수준까지 이제 추락하지 않겠는가.
음, 음.
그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30%대만 돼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심리적으로도 이게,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마 민주당은 더 힘을 얻게 되고 그 차별화된 그런 정치를 하게 될 것이고, 근데 전제는 이재명 후보가 당대표가 된다는 전제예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깻잎 차이로 졌기 때문에 대등한 그런 관계를 형성하면서 국정의 주도권을 이제 쥐게 된다면은 이재명도 엄청나게 또 흔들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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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상처를 내려고 할 것이고. 근데 잘못 건드리면 더 이재명을 키우는 꼴이 되는 거예요.
좀 그런 두려움이 있으니까 또 지금,
그래서 저는 4년에 있을 총선에서 민주당이 굉장한 의석을 또 확보하게 된다면은 다음 대선까지는 좀 무리 없는 그런 순항이 이어지지 않겠는가.
네. 음, 음, 음,
그 과정에서 국민의 힘은 윤석열 보고 나가라고 할 것 같은데, 임기가 뭐 조기에 종료된다, 뭐 하야한다, 탄핵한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네, 그건 이제 쉽진 않죠.
왜냐? 그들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은 기본적으로 자기들의 범죄, 또 일가의 범죄를 덮기 위해서 대통령이 된 측면이 있거든요.
음, 음, 음,
후계자로 한동훈을 먼저 생각하는 거는 마치 전두환이 노태우한테 물려주는 그 mentality하고 거의 닮아 있다고 봅니다.
음. 나를 보호해라.
네, 그렇죠. 이 과정에서 아마 상상할 수 없을 그런 국정 난맥이 발생할 것이고, 민주당은 빠르게 좀 그 태세를 수습하고 다음 대선 주자인 이재명 후보에게 그 전권을 맡기면서 나가는 것이 살 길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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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제 민주당의 중진 정치인들이 자기 객관화가 안 돼요.
음. 좀 그런 게 있죠.
예, 자기가 장관도 하고 몇 선이고 또 자기가 다음 대선에 나갈 수 있다, 당대표로 나갈 수 있다, 이 사고에 빠져 있는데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정말 그것만 좀 정신 차리면은 좀 민주당에게 좀 새로운
음. 거기다가 뭐 제가 이제 뭐 장신기 박사하고 얘기하다가 뭐 문득 생각이 난 건데 DJ의 그 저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서생의 문제의식과 상인의 현실 감각 이렇게 이게 있는 게 이재명 후보나 이런 사람 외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상임의 예. 없어, 없어.
이 사람들이 그 상인의 현실 감각, 아니 그 상인의 문제의식과 <laughs> 서생의 현실 감각이 있는 것 같아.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이 사람들이.
<laughs> 자기 객관화가 안 돼요.
나는 굉장히 훌륭한 지사라고 생각하면서 현실적으로는 뭐 막 그냥 저기 임대료 올린다든지 뭐 이런 행동을 하니까 이거 뭐 그러니까
네. 그렇지. 네, 엘리트들이 너무 많아요. 엘리트들이 밑바닥이 없고, 이게 바로 이 그 관념주의의 포로가 된 민주당 보십시오.
예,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훌륭한 분인데,
네,
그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 보면은 저 같은 사람들은 없어요.
음.
뭐 저 같은 사람이야. 뭐 쓸모없는 사람이지만은
거기에 또 아무래도 그분도 이제 점잖다 보니까 뭐 이렇게 점잖게 아부한 사람들 좋아하지 않았나 <laughs> 이러시기도 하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이재명을 싫어해요. 이제 와서 하는 얘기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명 후보를 싫어합니다.
좀 약간 뭐 거칠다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거칠고 뭐 진짜 뭐 정서상으로 도저히 용인도 용납도 안 되는 그런 사람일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대선 때 안 도와주신 게 아닌가.
예.
도와준다는 게 무슨 선거운동 해달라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대통령의 권한으로 국면을 유리하게 조성할 수도 있었는데, 이게 왜냐면 기질적인 반감 같은 거?
너무 안 하셨지 사실은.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를 친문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저는 친문이 아닙니다.
음, 음,
저는 한 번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을 기본적으로 지지하지만, 그러나 그분의 정치적 운명을 위해서 제가 봉사한 적은 없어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아니 도리어 그 이재명의 정치적 운명이 우리 국가 공동체의 운명과 그 국가 공동체의 그 미래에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를 지지한 면은 있지만, 하여튼 저기 그러니까 문 대통령 주변에는 이런 그 <laughs> 상인의 현실 감각과 <laughs> 그걸 가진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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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상인의 지방도
노영민 뭐 이런 사람들.
집 안 팔려고 하고.
예. 아, 그 뭡니까 그게.
음,
자. 그리고 또 권력을 내려놓은 점은 너무 뼈가 아픈 부분이에요.
음, 음,
왜 그랬어야 했는지.
음.
예.
뭐 하시고 싶었는데 못 하신 말씀 있으세요?
아유, 뭐 충분히 했습니다.
예.
아주 입에 단내가 나도록.
그럼 뭐, 예. 그 뭐 특별한 계획, 그 목사고시 외에 특별하게 뭐 계획하고 계신 거?
아, 그 후에는 이제 좋은 방송 만드는 거. 예, 과거에는 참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있었는데 요즘엔 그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
음, 좋은 방송 많이 만드셨죠. 예. 음, 음.
예. 그 뭐 이렇게 또 장래에 내가 뭐가 돼가지고 뭘 하겠다라는 그 꿈 같은 거는 목사 말고는 이제는 없어요.
선택과 집중. 음,
예.
음,
목사도 뭐 하지 말라고 하면 말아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내가 뭐 무슨
네.
그거에 뭐 내가 무슨 뭐 판돈을 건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하여튼 운명이 그 인도하는 대로 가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그 마지막 말씀 듣기 전에 제가 유명한 분 나왔을 때 책 홍보를 좀 해줘.
네. 예, 예, 예. 어이구, 예.
예, 책을 제가 드릴 텐데, 예,
형님. 아, 강신주 박사하고, 예, 성시완.
예, 성시완님 아시죠?
아, 알죠. 예.
예, 막, 예, 제가, 예,
예전에 SBS 진행하셨는데 요즘엔 어떻게?
요즘은 좀 저기 파주 쪽에서 저기 뭐지? 저거 하고 계시죠. 그 텃밭도 하시고 요즘은 이 책 복간 아트락 매거진 30주년 그 기념해서 그 복간 작업 준비하고 계시고요.
아, 그러세요. 네. 아이고.
그 시간 날 때 읽어주시고 홍보 좀 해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성시완의 음악이 흐르는 밤에, 예, 아트록에서 보자 성시완 선생 이야기 여러분 주목해 주시고, 그리고 강신주 박사 잘 아시잖아요.
네. 뭐 책이 너무 안 팔리니까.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예, 강신주 박사님 이야기도 담겨 있습니다.
네.
예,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살이 너무 빠지셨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러니까요. 아직도 좀 건강이 좀 완전치 않으셔가지고 저도 좀 살이 빠졌다고 그러는데 강신주
어휴, 예, 예, 예.